그자리를 지키는일 윤슬. 해는 매일 저물고 계절은 말없이 바뀌어도 나는 오늘도 묵묵히 나의 자리를 지킨다. 희망은 손에 잡힐 듯 멀고 보일 듯 흐릿하지만 나는 내일을 향해 작은 걸음을 멈추지 않는다. 가끔은 길이 있는지도 모른 채 그저 그 하루를 버텨내지만 그 버팀이 삶의 다른 이름이 되어준다. 지나가는 바람에 휘청일지라도 뿌리내린 마음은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. 빛은 늘 보이지 않을 때 가장 가까이 있는 법이니까.